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한 주간 더운 날씨에 지치지는 않으셨는지요? 몸도 마음도 피곤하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날씨이지만 주님 안에서 작은 평화를 찾으며 지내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한 주는 평소와는 다른 조금 특별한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네, 사회복지 실습을 나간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어, 이제야 직장인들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월수금 아침에는 새벽 미사를 하고 바로 출근하고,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퇴근하자마자 저녁 미사를 드리고, 하루하루가 미사와 출근, 퇴근과 미사의 반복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직장인들이 그렇게 금요일을 기다리는구나 하는 생각을 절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쁘고 지치는 와중에도 다시 주님 앞에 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낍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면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 힘들어 보이는데도 내가 꼭 나서야 하나, 아니면 혹시 괜히 나섰다가 손해를 보거나 곤란해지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죠. 그래서 잠깐 멈칫하다가 결국은 모른 척 외면해 버린 적도 있지 않으신가요? 어떤 때는 바쁘다는 이유로, 어떤 때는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우리는 한 발짝 물러서서 길 반대편을 선택하곤 합니다. 누군가의 고통을 보면서도 저건 내 일이 아니야. 나 말고 누군가 도와주겠지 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지나쳐 버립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사제와 레위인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길가에 쓰러져 신음하는 사람을 보았지만 부정한 사람을 만지면 어, 때, 부정을 탄다는 그런 율법에 어긋날까 두려워서, 또는 내가 지금 바쁘다는 이유로 길 반대편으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사마리아인은 달랐습니다. 그는 그 사람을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어 다가가 그의 상처를 싸매주고 끝까지 돌보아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율법학자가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그런데 이 질문에 앞서 율법학자는 애초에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사실 그는 그 이웃이라는 범위를 좁게 정해서 자신이 해야 할 최소한만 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완전히 뒤엎으십니다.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이웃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웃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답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 자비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뭔가 거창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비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가엾은 마음이 드는 순간 머무르지 않고 다가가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중에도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나누고 다른 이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 그 필요한 자리에 잠시 멈춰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이웃사랑의 시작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길 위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내가 다니는 거리 위에서 우리의 작은 자비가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그 사건도 길 위에서 벌어졌습니다. 성전이 아니라 길 위에서, 말씀을 듣는 순간이 아니라 삶의 순간에서 누가 이웃이 되었는지가 드러났습니다. 신앙은 미사 중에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가 길 위에서 실제로 만나는 사람 앞에서 고통받는 이들 곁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명령하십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듯 우리도 세상 속에서 자비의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길이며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미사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은 똑같이 물으십니다.
너희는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우리의 다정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 그리고 한 걸음의 용기로 누군가에게 생명처럼 따뜻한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사회복지 실습을 하면서 이 복음 말씀이 더 가깝게 다가오는 것을 느낍니다. 제가 있는 현장은 영구임대 단지 안에 있는 종합복지관입니다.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대부분은 지치고 아프고 삶의 무게에 눌린 채 도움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곁에 서 있는 것이 생각보다 쉽진 않지만 그럴수록 주님께서 사마리아인의 그 마음을 저에게도 조금씩 나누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처한 자리야말로 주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신 길 위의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길 위에서 자비를 선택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요즘 배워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복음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주님, 제 눈을 열어 제가 오늘도 이웃을 볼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저의 마음을 움직여 기꺼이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자비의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이웃의 곁에 함께 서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